미적 삼십 번입니다. 수열 에이엔은 공비 영 아닌 등비, 수열 비엔은 에이엔, 에이엔이 만약에 어떤 알파보다 작거나 같다면, 에이엔의 절대값이 어떤 알파보다 크다면, 작다면 마이너스 에이엔분의 오. 그런데 시그마 일부터 무한항까지 가는 에이엔이 사, 시그마 해석만 잘하면 진짜 개쉬운 문제였는데 비엔분의 에이엔 이게 최소가 되는 m은 p, 시그마 일부터 p까지 가는 비엔은 오십일, 시그마 p 플러스 일부터 무한대까지 가는 비엔은 육십사분의 일. 뭐 이랬답니다. 저는 일나라 개새끼야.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 이게 등비 수열이니까 일 마이너스 알분의 초항이 사라는 뜻이고요. 맞지? 공비 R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였을 겁니다. 이해가? 그러니까 비엔이라는 놈은 에이엔이 어떤 특정한 범위 바깥에 있다면 그 수열, 그, 그걸 그대로 쓰겠대. 그 등비 수열을. 그런데 만약에 어떤, 내가 지금 기호 잘 썼나? 알파보다 작다가, 음. 그 다음에 어떤 특정한 알파를 벗어나게 되면 이렇게 바뀌겠대. 이것도 등비 수열이야. 공비가 R분의 일인 등비 수열 맞잖아. 근데 요게 지금 요거를 이렇게 쓸 생각을 안 했나? 비엔분의 에이엔? 그러니까 비엔분의 에이엔이라는 거는 이걸 비엔분의 에이엔? 비엔 자체가 에이엔일 수 있잖아. 그러면 비엔 자체가 에이엔일 수도 있, 있는 거니까 일 맞죠? 에이엔분의 에이엔이 되는 거잖아. 일. 그래서 만약에 에이엔의 절대값이라는 놈이 어떤 특정한 그 사이에 있으면 일이 되겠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엔분의 오 절대값 에이엔의 어떤 값이 이렇게 벗어나게 된다면 근데 한번 잘 생각해봐봐. 에이엔이라는 놈의 정체는, 에이엔이라는 놈은 만약에 최초부터 에이엔의 절대값이 알파보다 작았다고 치자고. 오케이? 그런데 곱해지는 수가 중요합니다. 곱해지는 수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라면 축소당할 수밖에 없어. 일이나 마이너스 일을 넘겨야지 커지죠. 벌어지죠, 이렇게. 그런데 일이면 항상 똑같은 거고, 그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면 줄어드는 수밖에 없다고, 이렇게. 맞잖아. 어떤, 야, 남처럼 곱하기 이분의 일은 씨발 남처럼보다 작은 새끼잖아. 맞잖아. 그러니까 이 곱해지는 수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면은 점점 점점 영으로 가깝게 가게 될 거야. 그러니까 최초에 알파보다 작은 상태였다면 계속해서 알파보다 작아, 진행하면. 맞잖아. 그러면 쭉쭉 쭉쭉 에이엔입니다. 비엔은. 쭉쭉 쭉쭉 에이엔이야. 그래서 쭉쭉 일이 나와. 그러니까 최초 상태가 알파보다 안쪽이었다면 비엔분의 에이엔은 쭉쭉 일일 수밖에 없다고. 이, 이해가지? 맞잖아. 그러니까 에이원이 마이너스 알파에서 알파 사이였다면 에이투 가봤자 마이너스 알파에서 알파 사이인 거고 계속, 계속이야, 계속. 이 상태를 벗어나지를 못해. 맞잖아. 그러면 말이 안 되죠. 왜? 시, 시그마 무한항까지 합치는데 비엔이라는 새끼를 시그마 무한항까지 합치는데 비엔 자체가 에이엔이라니까 계속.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초반에는, 초반에는 마이너스 알파와 알파를 벗어나 있었다 이런 뜻이야. 그러다가 진행하면서 야, 작아지잖아. 자기 자신보다 작아져, 곱해지면. 그러니까 쭉쭉쭉쭉 축소되어 오다가 어느 순간 이 안으로 쏙 들어가게 될 거라고. 이해, 이해가냐? 그러니까 최초 상태는 에이엔이 알파보다 컸을 거야. 최초 P까지의 상태는. 그래서 B, 요거였다가 어느 순간 요걸로 바뀌어. 뭐 비엔분의 에이엔이라는 놈이. 이해, 이해가냐?
그게 답니다. 그러니까 에이엔은 최초의 에이엔이라는 놈은 최초 뭐 뻔해. 뭐 요거의 최소가 되는 m equal p는 뭐, 그러니까 최초에 계속 무슨 이게 더해지다가 어느 순간 이걸로 바뀐다니까. 맨 처음에는 알파와 마이너스 알파 사이를 벗어나 있다가, 왜냐면 이걸 곱하게 되면 점점 점점 폭이 줄어들어서 영으로 접근해 가니까 이 상태로 바뀌게 되고 계속 일이 되게 된다고. 맞지? 그러면 야, 얘네들이 일 항부터 몇 항까지 더해지다가 지금 맞잖아. 이걸 합치는 거니까 일 항부터 몇 항까지 더해지다가 최소 찍고 그 다음에 이걸로 싹 바뀌어버리니까 계속 일이 더해지는 거잖아. 그러면 늘어날 수밖에 이제. 맞잖아. 그러니까 P항까지는 이거를 유지한다 이 뜻이야. 오케이? 그 P를 넘어가면서부터서는 요걸로 바뀐다 이런 뜻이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한마디로 뭐 이제 이 해석은 끝난 거야 그냥. 이, 이 해석은 요거 두 개로 끝났어 그냥. 그러니까 에이엔은 최, 최초부터 P항까지 알파를 벗어나 있었어. 그러다가 에이엔이 P 플러스 일 항부터 무한항까지는 에이엔이 알파 안쪽으로 기어 들어온 거야. 이해가? 맞잖아. 줄어든다니까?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랬다면, 초항부터 이랬다면 계속 줄어드니까 이 상황이 변화가 없어. 계속 에이엔이야. 계속 에이엔이 되면 비엔분의 에이엔은 계속 일이야, 처음부터. 근데 그럴 수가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최초에는 최초부터 얼마까지? 그럼 뭐 뻔하잖아, 그 씨, 뭐. 최초부터 얼마까지는 이 상태를 유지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 상태로 바뀌었다. 이런 뜻이 된다. 그러면 야, 내가 이래 볼게 그러면. 와, 에이엔은 일 항부터 P항까지는 뭐 에이엔의 절대값이 알파를 넘어서 있다가 P 플러스 일 항부터 무한항까지는 알파 안쪽으로 기어 들어왔다. 그러면 비엔이라는 새끼는 뭐 최초에는 마이너스 에이엔분의 오였다가, 맞지? 일 항부터 P항까지, P 플러스 일 항부터 무한항까지는 뭐 에이엔 그 자체였다. 맞지? 그래놓고 요 힌트 두 개 주고 있네? 이 힌트, 이 힌트 두 개 주고 있잖아. 맞지? 얘도 등비 수열입니다. 에이엔 대신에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라고 써주면 알분의 일을 공비로 하는 등비 수열이야. 그래서 일부터 P까지 공비 알분의 일인 등비 수열의 합, 공마 일, 공마 일 쓰셔도 되고 일마공, 일마공 쓰셔도 되죠. 그래서 내가 뭐 할 거냐면, 아, 일마공 공비가 알분의 일이니까 분의 일마공 쓰시고 항의 개수는 알지? 여기다가만 항수성 쓰죠. 항의 개수는 P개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P개 곱하기 초항, 여기다가 일 투입하면 되죠. 마이너스 A분의 오. 그게 오십일이다 적어놓은 거고요. 맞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등비수열의 합이야. 맞지? 비엔이 에이엔하고 같으니까. 이해가냐? 그래서 일마 공분의 초항입니다. 무한등비급수니까. 무한급수니까. 그래서 일 마이너스 알분의 초항이 P 플러스 일 항입니다. 맞죠? 그래서 에이엔을 우리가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 하면 n 대신에 P 플러스 일이 투입돼야 돼. 초항이. 그래서 에이알의 P제곱이 돼요. 이게 육십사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 마이너스 알분의 초항 사 있었죠. 자, 미지수 에이알피 식 하나, 둘, 셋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해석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요것만 써보셨으면 끝났을 거야. 비엔분의 에이엔은 일 아니면 마이너스 에이엔분의 오라는 등비수열. 맞지? 그런데 만약에 처음에, 처음에 알파보다 작은 상태였다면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 되는 어떤 공비가 곱해지면 계속해서 축소가 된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바뀔 리가 없다, 비엔이. 그래서 비엔이 에이엔하고 같아지면 비엔분의 에이엔은 무조건 일인데 무조건 일이면 계속해서 늘어나지 어떤 특정한 값으로 수렴하지 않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그래서 아, 그런 상황이 아니고 최초에는 알파 바깥을 어떤 포지셔닝을 잡고 있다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가 곱해지면서 점점점점 축소되어 오기 시작해가지고 알파, 마이너스 알파와 알파 사이의 값들로 이렇게 쏙 들어오게 되는구나. 맞죠?
아, 그러면 비엔이라는 새끼는 뭐 요거 일부터 P항까지 요렇고 P, P 플러스 일 항부터 요렇다. 맞지? 그럼 나머지는 등비수열의 합 공식이잖아, 다. 미지수 세 개, 식 세 개. 생각보다 쉬웠는데.
어,
응?
무슨 말이에요?
아니, 야, 봐봐. 지금 최초 상황이 일부터 P까지는, 어떤 상황까지는 지금 알파를 벗어나 있다니까?
네,
그러다가 알파 안쪽으로 들어오게 될 거야. 마이너스 일부터 일이 곱해지면서.
네,
그러니까 일부터 P항까지는 에이엔이라는 놈이 비엔이라는 놈이 에이엔이야.
네,
맞지? 아니지.
아, 네.
이놈이잖아. 그러다가 이놈으로 바뀌어. 비엔이라는 놈이. 그러면 비엔분의 에이엔이 맨 처음에는 이렇다가 어느 순간 일로 바뀐다니까?
아, 아, 그게 최소가 되는 게 딱,
어. 그러니까 이 값들이 합쳐지면서 변동은 생기지만 어느 순간 일이 되기 시작하면 일이 쌓이게 되면 계속해서 늘어날 뿐이잖아.
음.
그 다음부터는. 그러니까 P항까지는 뭐 저게 변동이 생긴다. 그지? 자, 완전 정지.